네가 처음 이 영역에 침입했을 때 나는 네가 벡스의식 도메인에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. 그런데 이렇게 해냈구나. 불가능을 실현했어. 네가 그토록 많은 것을 이루었는데 난 여전히 널 과소평가했던 모양이다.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. 벡스는 동일한 방어선을 준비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 같군. 도메인으로 들어가라, 수호자. 여기는 벡스의 소멸 도메인이다. 불필요한 시뮬레이션 데이터와 버려진 terraforming 프로젝트를 제거하는 곳이지. 저 방벽을 조심해라. 접촉하는 모든 물질을 파괴하니까.
더 깊이 들어가라, 수호자. X가 경계 태세를 취하고 있지만 방어가 전면 가동되지는 않았다. 또 한 번 X가 우리 올가미에 잡혔다. 이 도메인의 주인은 네 차지다. 파괴해!
이제 끝이다. 큐리아에게 가는 길이 열렸어. 밤의 끝이 눈에 보인다. 큐리아를 파괴하면 마녀 여왕도 물러날 수밖에 없을 거다. 그러면 벡스는 지도자를 잃고 네트워크도 관리를 벗어난다. 아이코라가 얼마 전 수호자들이 불멸의 정신을 궁지에 몬 과정을 가르쳐 주었다. 그녀의 지혜와 엘릭스니 융합자 덕분에 우리에게 계획이 생겼다.
큐리아를 은신처에서 끌어내라. 놈의 마지막 감정이 너에 대한 공포가 되게 해라.